한국 엔터테인먼트의 세계에서 한 뉴스가 업계 전반에 파급력을 느끼게 하며 불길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이것은 그냥 뉴스가 아니라 국내 장면 내에서만이 아니라 지구의 극단까지 그 범위를 확장한 공고였습니다. 이것은 젊고 유망한 트로트 가수 마이진의 데뷔 준비와 다가오는 일본 콘서트에 대한 뉴스였습니다. 공고는 바로 송인 김마영 준 자신에 의해 전달되었으며 MBN 뉴스 파이터의 존경받는 플랫폼을 통해 대중에게 공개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평소의 엔터테인먼트 뉴스와 구별짓는 특별한 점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직접 쓴 개인 편지였습니다. 대통령은 이러한 전례 없는 움직임으로 마이진의 임박한 성공을 축하하고 격려하기 위해 이 영감적인 편지를 썼습니다. 그의 감동적인 편지에서 대통령은 마이진의 뛰어난 재능과 잠재력을 인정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왜 중요한 기여를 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재능을 인정하는 것 이상으로 그는 그녀를 그들의 나라의 트로트 마을의 미래의 상징으로 선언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엄청난 잠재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마이진은 팬들과 행정부의 강력한 지원으로 그녀의 유망한 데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국제음악 지도상에서 밝은 새 얼굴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 장면의 잠재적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그녀가 그녀의 여정을 항해하면서 그녀는 새로운 스타일과 혁신의 대표뿐만 아니라 트로트 산업의 젊은 세대에 대한 희망의 봉우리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또한 한일 문화 교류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데뷔와 일본 콘서트 발표는 두 나라 모두에서 따뜻하게 환영받았으며 그녀가 새로운 관계에서 그녀의 재능을 선보일 기회뿐만 아니라 두 이웃 국가 사이의 강력한 문화적 다리를 구축하는 문화의 조화로운 혼합과 이러한 교환 내에 존재하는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그녀의 데뷔와 콘서트를 둘러싼 열기와 흥분은 그녀의 공연에 대한 기대뿐만 아니라 파격적인 문화 교류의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마이진이 그녀의 재능과 기술을 국제 단계에서 선보일 수 있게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두 나라 사이에 더 깊고 의미 있는 문화적 담론을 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국 대통령으로부터의 지원은 정부가 젊은 연예인들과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에 대한 약속을 강력하게 증명합니다. 이것은 음악이 문화를 연결하고 퍼뜨는 도구로서의 중요성을 보여주며 국가 간의 사람들을 연결하는 그것의 힘과